준비물을 여성 소변기 알로에 젤, 여성 기저귀 팬티를 이렇게 준비하고, 그 다음에 대변을 위해서 일자형 기저귀, 기저귀를 손바닥 높이 정도로 접어서 놓습니다. 환자를 눕히고 요 기저귀 접힌 거를 요 밑에 대주고, 그 다음에 팬티를 당겨서 옆에 허리 밴드를 먼저 채우고 이쪽 밴드도 같이 맞춰서 벨크로를 채워주고, 요게 대칭이 되게끔 다시 이렇게 한번 띄어서 다시 잘 맞춰서 이렇게 이 허리밴드는 내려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좀 짱 텐션 있게 이렇게 좀 허리가 흘러지 않게 채워줍니다. 이렇게 팬티는 다 입혔고, 이렇게 기저귀 이렇게 정리해서 대칭으로 잘 맞춰서 입힙니다. 이 알로에 젤을 조금 따라서 가이드 축 및 배뇨컵에 살짝 골고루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요거를 벌려서 질 및 소음순에 이렇게 경사지게 밑에서 위로 충분히 삽입되게 넣어줍니다. 깊이. 그 다음에 양쪽 고정 밴드, 양쪽 고정 밴드를 약간 당겨서 이렇게 앞밴드에다가 붙입니다. 그 다음에 뒷꼬리 밴드를 하향으로 좀 당겨서 엉덩이 쪽으로 당겨서 엉덩이 벨크로 밴드를 붙입니다. 그 다음에 이 위치가 하향으로 조금 기울게 이렇게 좀 다시 한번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봉지를 펴서 소변을 보시면 됩니다. 넓은 캡에서 좁은 쪽으로 해서 요 금 있는 데까지 끼워서 이렇게 접습니다. 접어서 이렇게 잘 이렇게 손가락을 껴서 이렇게 내측을 잘 정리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쭉 펴준 다음에 여기다가 봉지가 위로 올라오게 이렇게 세팅을 해서 봉지를 앞으로 접고 요 너트를 이렇게 이 소변기를 잡고 꽉 잠가줍니다. 잠가주고 이렇게 되면 봉지를 다 채운 겁니다. 뿔이 껴 있고 한쪽은 이렇게 안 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줄이 돼 있고, 니뿔을 잡고 여성 배수구 입구를 잡아서 이렇게 약간 좌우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요 라인까지 이렇게 껴줍니다. 요 소변통에는 길게 좌우로 뒤척여도 안 빠질 정도로 요 정도 길이를 이렇게 뚜껑에 껴줍니다. 그렇게 해서 요 다리 밑으로 이렇게 빼서 위치를 세팅해 줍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처지면 안 됩니다. 줄이 처지지 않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여성 소변기 기저귀 타입 소변을 배뇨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소변이 이렇게 봉지로 잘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봉지에 이렇게 소변을 넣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자, 여성 소변기 기저귀형 옆으로 누워서 지금 소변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변이 옆, 옆에서 이렇게 지금 소변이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소변을 받고 있습니다. 자, 여성 소변기 기저귀 타입에서 줄로 지금 이렇게 소변이 이렇게 좀 빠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밑에 요 소변병으로 이렇게 지금 소변이 빠지고 있죠. 자, 여성 소변기 기저귀 타입 똑바로 누워서 지금 이렇게 예, 소변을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소변이 그래서 소변 줄 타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밑으로 해서 지금 소변 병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고 있죠. 그래서 소변을 이렇게 똑바로 누워서 지금 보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때 소변줄은 밑으로 처지지 않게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죠. 소변줄이 이 상태로 이렇게 받으면은 이상이 없습니다.